안녕하세요. 인생 이막을 멋지게 가꾸어가는 여러분들을 응원하는 세옹의 정보통입니다. 오늘은 이미 많은 시니어분들이 혜택을 받고 있는 기초연금이지만 이제 신청하려는 분들을 위해 신청 시 주의할 꿀팁 몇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우선 기초연금 신청을 위해 필요한 기본 서류를 알려드릴게요. 화면에서 보듯 기본 서류는 사전에 국민연금공단에서 우편으로 안내하여 준답니다. 물론 필요한 서류가 모두 동봉되어 있지는 않으니 나머지 서류는 행정복지센터 또는 보건복지부에서 운영하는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내려받을 수 있답니다. 서류 작성은 안내문의 내용에 따라 하시면 돼요. 그러나 작성하다 보면 헷갈리는 부분도 있어요. 첫째, 서류 신청인란에 서명 또는 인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도장이 없어 그냥 서명하실 거면 또박또박 본인의 이름을 알아볼 수 있도록 적으면 돼요. 사인 말고요. 사인은 서명이 아니랍니다. 둘째, 소득재산 신고서의 소득사항 부분은 조금 헷갈리는데 연소득이 아닌 월소득을 기준으로 작성하세요. 셋째, 사회보장급여 신청 변경서에 복지대상자 요금 감면 대행 신청 항목에서 자격 부분은 기초연금에 체크하시고 감면 서비스는 되도록 전체 체크하세요. 혜택을 못 받을 수도 있지만 받는다면 너무 좋겠죠. 기본적으로 기초연금 대상자의 통신요금은 월 최대 만 천 원 감면받을 수 있답니다. 넷째, 이혼을 하지 못한 상태로 장시간 별거하고 있는 경우 사실이혼 관계확인서를 작성하여야 하는데요. 서류에는 사실혼 관계 확인자 두 명의 서명이 필요합니다. 되도록 최소 한 명은 형제, 자매 등 친인척의 서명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이런 경우 공단에서 실제 방문조사를 하니 미리 대비하세요. 마지막으로 서류를 제출할 곳이 국민연금공단, 각 지역지사도 가능하다고 하지만 제출하지 마세요. 연금공단에서 다시 거주지 행정복지센터로 서류를 이송하니 괜히 시간만 지체될 뿐이에요. 그냥 행정복지센터로 고. 자, 오늘은 이렇게 기초연금 신청에 관한 꿀팁 몇 가지를 안내하여 드렸어요. 혹시라도 영상 보시고 내 상황에는 뭐가 필요하지 궁금하신 분들 댓글로 물어봐 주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신청은 빠를수록 좋다는 거예요. 만 육십오 세 생일달에 한 달 전부터 신청할 수 있으니 늦지 않게 서류 챙기시고 신청 꼭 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려요. 우리 모두 든든한 노후를 위해 함께해요. 감사합니다.